견적서에 적힌 업체 마진, 이 숫자만 믿으셨다간 인테리어 비용 20% 비싸집니다. 오늘 인테리어 실제 마진과 믿을 수 있는 업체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 업체는 대체 마진을 얼마나 가져가길래 사기꾼 양아치 소리를 듣냐고 궁금해하십니다. 견적서에 기업 이윤으로 기재하는 마진은 업체 규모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고객은 이 마진을 보고 저렴한지 판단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대부분 가짜예요. 견적서 예시를 보면서 마진의 꼼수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A 견적서의 마진은 10%고 B 견적서의 마진은 20%로 A 견적서의 마진이 더 저렴합니다. 하지만 총 비용은 동일합니다. A 견적서가 자재값에 마진을 숨겨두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진의 수치만 따지는 건 의미가 없고요. 자재비를 포함한 인테리어의 총 비용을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총 비용으로 비교해 보셨어도 절대 안심하시면 안 돼요. 추가 비용으로 여러분의 눈속임을 할 수 있거든요. 추가 비용에 당하기 쉬운 이유는 간단합니다. 공사가 시작되는 순간부터 내 집은 인질이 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공사 시작한 후에 욕실에 특정 자재를 쓰지 않으면 진행하기 힘드니 더 비싼 자재를 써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고객은 울며 겨자 먹기로 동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외에도 업체에서 추가 비용을 청구하는 명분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추가 비용을 예방하는 꿀팁도 뒤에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이뿐만이 아니에요. 마진이나 추가 비용에 속아 돈을 조금 더 내는 건 차라리 양반입니다. 돈 받아놓고 잠수 타는 악질의 사기업체가 많기 때문이죠. 실제로 최근 5년간 총 1584건의 인테리어 피해 구제 사례가 있었고 피해 금액은 최대 2억여 원에 달하고 있어요. 피해 사례 중 40%가 먹튀 사기로 추정되는데 가장 문제는 피해가 커도 형사상 처벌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공사 시작 후 자재만 갖다 놔도 고의성으로 입증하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이런 피해는 개인 업체는 물론이고 심지어 대기업 대리점에서도 발생할 수 있어요. 대리점은 그저 대기업의 자재를 쓰는 개인 업체일 뿐이라서 본사에서 보상받을 수 없습니다. 즉 대기업 이름이 있더라도 덜컥 믿어서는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유독 인테리어 시장에서 피해 사례가 끊기지 않는 이유는 계약금을 선불로 내는 관례 때문입니다. 이를 거부하면 공사 자체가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고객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이런 사기에 당하지 않는 방법 역시 다 있으니까요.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저렴하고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을까요? 호갱당하지 않으려면 우선 기본적인 인테리어 구조부터 알고 계셔야 합니다. 고객의 의뢰를 받은 인테리어 업체는 설계와 시공 계획을 세우고 동시에 각 공정을 조율하면서 전체 프로젝트를 관리합니다. 각 시공의 책임자인 반장들은 일정을 관리하면서 작업자들에게 지시를 내리고요. 작업자들은 고객의 요구사항을 반영해서 작업을 시작하죠. 그런데 업체에 속을까봐 못 믿는 분들은 차라리 내가 직접 하자는 생각으로 반셀프 인테리어를 선택하시는데요. 이 방식이 비용을 절약할 수는 있겠지만 업체보다 무조건 저렴한 건 아니에요. 반셀프 인테리어는 업체가 없으니 직접 작업자를 구하고 가격을 협상해야 합니다. 여기서 반셀프 인테리어의 문제점이 나오는데요. 작업반장들이 제휴 업체를 통해 받는 비용과 개인에게 받는 비용은 다르다는 거예요. 직접 알아보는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건 덤이고요. 그리고 공사가 끝나면 작업자는 고객을 다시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시공 품질을 보장할 수 없어요.
결국 반셀프는 내 시간을 더 투자했음에도 결과가 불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작업 반장들을 잘하는 게 아니라면 말이죠. 따라서 각 작업 반장들을 좋은 가격에 데려올 수 있는 업체를 찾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업체 중에서도 내가 원하는 업체는 언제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먼저 인테리어 업체는 최소 2, 3개월 전에 알아보셔야 돼요. 공사 준비부터 완공까지 여유롭게 시간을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업체를 찾는 방법은 크게 온라인 플랫폼, 발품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온라인 플랫폼은 여러 업체를 동시에 비교하며 빠르게 진행할 수 있지만 업체가 플랫폼 수수료를 포함하여 견적을 높게 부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발품 파는 방식은 직접 대면하면서 사무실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만 좋은 업체를 찾기 위해 시간을 많이 쓴다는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두 방식 모두 장단점이 있으니 적절히 조합하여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이 명확하다면 결과물을 미리 볼 수 있도록 스케치업 등의 3D 시안을 제공하는 업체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그 누구도 호갱을 당하지 않도록 정직한 인테리어 업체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규모가 크고 신뢰할 수 있는 인테리어 업체를 선택하려면 딱 5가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첫 번째, 기본적인 운영 상태와 규모는 꼭 알아보셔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나 오프라인 사무실, 시공 사례, 후기, 월 시공 건수는 당연히 보셔야 하지만 특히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1,500만 원 이상의 공사라면 필수로 있어야 하는 실내 건축 공사업 면허증인데요. 면허증의 발급 조건만 봐도 영세업체가 아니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직접 조회하면서 면허 등록 상태, 유효기간, 주력 분야까지 같이 확인하시면 사기업체는 바로 거를 수 있겠죠. 그런데 현실에서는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면허가 없거나 확인 안 되는 업체가 무려 80%에 육박하는데요. 무면허 업체와의 계약은 법적 효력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계약 취소나 손해배상 청구가 어렵습니다. 만약 불법 시공으로 인한 피해를 입어 신고한다면 해당 업체는 최소 500만 원에서 최대 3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사업 정지 처분이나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기술자를 관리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인테리어 구조를 보시면 각 단계별 작업자가 품질을 결정하는 인테리어의 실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문 기술 작업을 하지 않는 인테리어 업체 대표나 설계자만 보는 것보다는 좋은 기술자를 쓰는지 질문을 던져보는 게 좋습니다. 추천드리는 질문은 작업자의 경력과 자격을 보는지, 인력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성과평가는 하는지인데요. 여기서 나온 답변을 토대로 업체의 신뢰도를 확인할 수 있겠죠. 세 번째, 하자보증증권은 반드시 계약 전에 물어보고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하자보증증권이란 하자보증 기간 내에 발생하는 하자를 업체가 AS 안 해주면 의뢰인이 입는 손해를 보증해주는 보험인데요. 기본적인 하자보증 기간은 1년이고요. 업체가 공사금액의 0.3%에서 1% 내외를 보험료로 부담합니다. 단 고객 과실이나 노후화, 자연재해, 공사 후 설계 변경 등은 보장되지 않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계약서에 반드시 적어야 할 항목들을 챙겨야 합니다. 공사 전 3D 시안 제공 여부, 공사기간, AS기간, 지체보상금 등은 서류에 명시해둬야 공사 도중에 변수나 분쟁을 방지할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추가 비용도 계약서 특약으로 기재해두면 눈탱이 맞는 일을 예방할 수 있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 현장 실측 후에 상세 견적서는 무조건 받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저희 아정당의 상세 견적서를 보며 말씀드릴게요. 여기에는 공사 항목, 상세 내용, 자재, 수량, 금액 등이 들어갑니다. 이걸 봐야 내 돈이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기준이 명확해야 변경사항에 있어서도 원활하게 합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세 견적서는 따로 안 준다, 알아서 해주겠다 하는 업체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거르셔도 돼요. 참고로 인테리어 자재를 잘 알고 있다면 요구사항 반영 여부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관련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인테리어 업체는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금액이 크다 보니 신뢰할 수 있는 곳으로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하지만 업체가 너무 많아 어떤 곳이 가장 믿을 만한지 알기 어려우시죠? 이럴 때는 저희 아정당으로 연락주세요. 독보적인 회사 규모는 물론이고요. 뛰어난 실력으로 최대 3년 동안 AS 전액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그리고 상담만 받으셔도 무료 3D 인테리어 시안 제공은 물론이고요. 10만 원 상당의 시공 체크리스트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언제든 1833-3504 전화 한 통만 주세요. 그리고 생활서비스 넘버원 아정당에서는 이사와 청소까지 원큐에 가능한데요. 물품 파손 시 본사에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드리고요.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게다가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128만 원. 아정당에서는 인터넷 정수기 렌탈 최대 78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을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립니다. 심지어 이젠 카드까지 최대 29만 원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800종 이상의 카드를 한 번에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24시간 365일 1833-3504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 설치 가능합니다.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현금 지원도 가능하고요. 타사 대비 지원금이 작을 시 차액의 120%를 보장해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전화 한 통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입당하라! 아정당!